지금 여기 기온이 영상 1도? 그 정도 되는데 괴레메 추울 것 같은데 지금 가지 말까? <laughs> 지금이라도 여행지를 바꿔도. 근데 괴레메 안 가기에는 터키에 왔으면 열기구를 봐야 되니까 추워도 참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6시 반 차를 타고 가면 괴레메 4시 도착이어서 추가적으로 지불하더라도 4시에 들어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버스 터미널 가려고 터미널에서 가장 가까운 트램역에서 내렸거든요. 제가 있던 곳이 너무 외곽이어서 그런 건 모르겠는데 여기는 되게 관광지로 괜찮을 것 같아요. 쇼핑몰도 자그맣게 하나 있는 것 같고 이런 광장도 있고 다음번에 여기로 오는 걸로.
이 도시 진짜 맘에 들었어요.
택시 불러서 버스 터미널까지 갈게. 택시를 부르려 했는데 어플이 계속 오류가 떠서 여기 보이는 택시 아무거나 잡아서 가야 될 것 같아요. 가격은 30리라 정도로 봤거든요. 40리라까지 그냥 낸다는 생각으로 한번 흥정해서 타고 갈게요. Otogar? How much? 45. 45면 40까지 흥정해볼까? 40?
Kafama göre değil yani. Taksimetreye açıyoruz.
그냥 45로 그냥 탈게요. 빨리 가야 되니까. 흥정이라 할 것도 없고 45라고 하셔가지고 일단 타긴 탔는데 물가가 저렴하다 보니까 그렇게 막 크게 차이가 나진 않아서 호구 먹는다 생각해도 버스를 늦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탔습니다. <laughs> 버스 터미널까지 오면서도 택시 아저씨가 바가지 씌운 거 아닐까 계속 미터기를 돌리시더라고요. 호구당한 건 아니구나 생각하고 이제 터미널 안으로 들어갈게요. 아, 여기 또 짐 검사해야 돼. Hello. 그냥 가도 되는 건가? Is it okay? 이제 버스 시간 기다렸다가 바로 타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어떤 버스인지 모르겠네요. 버스 회사는 아는데 맞는 것 같은데? Merhaba. 괴레메? 예. 일단 짐을 짐칸에 넣어놨고 바로 탑승할게요. 제일 구석 자리에 낑겨서 9시간. 지금 버스에서 내렸고 여기 새벽에 오니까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요. 숙소까지 걸어가야 되는데 영하 9도거든요. 영하 9도 치고 막 그렇게 아닌가? 추운가? 아, 추운 것 같아요. 많이 춥네. 숙소에 빨리 들어가서 짐 풀고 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일단 제가 몰골이 말이 아닌데 지금 도시가 너무 추워서 결정한 거로는 버스가 6시 반이어서 그때까지만 여기 숙소에 머물다 가기로 했고 1박분에 대해서 환불을 받으려고 했는데 뭐 비싼 가격 아니니까 28,000원밖에 안 했거든요. 따로 취소 없이 6시 반까지만 머물다가 이제 버스를 타러 가야죠. 지금은 그냥 혼자 있고요. 진짜 숙소 이 호텔 통틀어서 저밖에 없어요, 오늘. 아까 씻고 잤더니 1시 반이거든요? 추워서 투어는 못했지만 밥만큼은 먹고 가야겠다 싶어서 괴레메 오면 유명한 그 항아리 케밥집이 있더라고요. 가서 항아리 케밥 먹고 2차로 그 옆에 있는 한식당에 가서 오랜만에 한식도 먹고 그럴 예정이에요. 요즘 계속 이제 고기, 빵, 뭐 치즈, 버터 이런 것만 먹으니까 따뜻한 매운 국물이 좀 먹고 싶더라고요. 길을 모르는데 일단 무작정 걸어가 볼게요. 어차피 바로 바로 이 근처에 다 있는 것 같아서 한국 식당이고 그 항아리 케밥이고 다 있는 것 같아서 근데 낮 되니까 좀 덜 추워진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투어할 날씨 그런 날씨는 아니다. 이거는 진짜 투어하다가 얼어 죽어 얼어 죽어. 지도상으로 이 근처가 맞거든요. 터키가 구글맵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계속 그 정확한 위치를 못 잡고 얘가 이쪽 블럭인 것 같긴 한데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결국 원하던 그 식당은 찾지 못했습니다.
일단 지금 결정한 게 한식당을 먼저 가서 밥을 먹고 밥을 먹는 동안에 다른 항아리 케밥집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찾아보려고요. 진짜 진짜 배가 고파가지고 더 이상은 못 걸어 다닐 것 같고 한식을 먹고 힘을 내봅시다. 힘내서 돌아다니고 해야죠. 여기로 올라가면 되나? 열려 있겠지? Can I get this kimchi jjigae and Sprite? Okay. Yeah, thank you. 주문한 김치찌개 나왔는데 비주얼은 <laughs> 되게 좋아요. 반찬도 오이 무친 거랑 감자채랑 김치 이렇게 있고 아직 안 먹어봤어요. <laughs>
해외에서 먹는 한식이어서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밥 먹고 나오는 길인데 와, 진짜 조심히 가세요. 그래서 한국인 분들도 막 많이 만나고 오랜만에 한식도 먹고 하니까 와, 진짜 피가 도는 기분. 원래는 이거 먹고 나서 항아리 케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양이 진짜 많아서 이제 할 게 없어요, 진짜. 아, 뭐가 막 특별하게 재밌는 게 없네, 이 동네도. View는 진짜 멋지긴 해요. View는 진짜 역대급. 지금 가봤던 여행지 중에서는 아마 한 손 안에 꼽을 정도지 않을까. 아직은 좀 추워서 그런지 황량한 느낌이 좀 강하긴 한데 대충 여기 view가 이렇거든요. 이렇게 있고 저쪽 산이 되게 멋져요. 눈도 이렇게 쌓여 있어가지고 도시는 전체적으로 이런 분위기입니다. 어쨌든 영업당해가지고 기념품 가게 들어왔거든요. 이런 느낌? 이런 자석도 있고. 자석 사갈까, 자석? 4개에 10리라면 되게 싸긴 한데 이것도 이거 살까 여기서? 솔직히 다른 도시 가면 비쌀 것 같아가지고 이거 자석 4개에 10리라짜리랑 저거 악마의 눈 하나 해가지고 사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석을 골라야 되는데 뭐가 이쁘지? 이런 느낌 나는 거 하나랑 요거? 이거? 이거는 사서 집에 걸어놓을 생각인데 이 정도가 딱 적당한 거거든요. 크기가 무난하면서. 직원분인가? 그런 분이 갑자기 말도 안 나와. 차를 주시겠다고. 나중에 돈 달라면 도망가야지.
가게에서 준 차도 마시고 시간을 때우다가 결국엔 그냥 마그넷만 사고 나왔습니다.
뭐지, 여기는 왜 이렇게 그게 없지? 호객 그런 게 없어요. 아예. 왜지? 관광지라면 응당 호객 같은 게 있기 마련인데 일단 숙소로 돌아가기 전에 주변에 있는 거 좀 둘러보면서 시간을 조금 때우려고요. 사실상 똑같을 것 같아요. 어딜 가더라도. 투어 프로그램 이용해서 외곽으로 나가야 다른 view가 좀 있을 것 같고.
안녕하세요. 어디서 왔어요, 한국에?
Go!
서울 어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서울 어디서?
김포공항 근처.
김포공항에서 왔어요?
네.
안녕히 가세요.
Teşekkür ederim.
네,
일단은 목적 없이 생각 없이 그냥 쭉 걷고 있습니다. 대충 4시 반까지만 걷다가 숙소에서 짐 챙겨서 보드룸 가는 버스를 탈 예정입니다. 지금 다시 든 생각인데 투어 프로그램 할 걸 그랬나? <laughs> 이런 느낌이거든요? 다음번에 꼭 와야겠다 여기는.
진짜 아쉽긴 한데 오늘은 여기서 발걸음을 돌리고 괴레메를 또 올 기회가 생기면 투어 프로그램 통해서 이틀 알차게 즐겨보려고요. 언제가 될지 솔직히 모르겠는데 좀 덜 추울 때 꼭 오고 싶어요. 일단 전 숙소 들어가서 충전도 좀 하고 짐 정리까지 딱 한 다음에 버스를 탈 예정입니다. 이제 버스 터미널로 향하고 있고 원래 제가 계획했던 시간보다 좀 일찍 나왔어요. 리라가 한 21리라밖에 안 남아있어가지고 ATM에서 리라도 뽑고 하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조금 더 여유 있게 나왔습니다. 터미널 앞에 ATM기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 구글 지도상으로는. 만약에 거기에 없으면 찾아다녀야 되니까 서둘러야 될 것 같기도 해요. 지금 버스 터미널 앞에 도착했는데 제가 탈 버스가 와 있는 것 같아요. 언제 출발하는지 물어보고 돈을 좀 뽑겠습니다. Merhaba. I go to Bodrum. Yes.
이제 13시간을 달려서 보드룸으로 갑니다.
여기가 도심 쪽이랑은 많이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도심 쪽으로 가는 방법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은데 구글에
이미 장시간 버스로 너무 힘든 상태여서 정신이 없었어요. 어찌됐든 지중해 햇살과 함께 보드룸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